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촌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나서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산의 구리 보물섬. 오늘도 구리 보물섬의 존귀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세계 모든 분들과 힘차게 돛을 올려 보겠습니다. 출발! 자, 오늘의 첫 곡 보아의 겨울바람 듣고 오실게요.
겨울바람 때문에.
네, 2019년 12월 12일 목요일 첫 곡 보아의 겨울바람 듣고 오셨습니다. 이 사계절 바람 중에도 이 아마 가장 피하고 싶은 바람이 겨울바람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도 이 바람이 불어줘야 오늘같이 이렇게 겨울철 그 초미세먼지, 네, 멀리 멀리 날아가겠죠. 세 번은 춥고 네 번은 따뜻한 삼원사온이 이제는 그 세 번의 추위와 네 번의 미세먼지가 함께하는 그런 삼한 삼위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 얄밉고 추운 겨울바람이지만요, 미세먼지를 날려버려준다면요, 뭐 매번 추워도 이렇게 또 고마운 그런 겨울바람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이번 한 주도 추위 대비 그리고 호흡기 대비 잘 하시면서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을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아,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목요일 1시부터 2시까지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떠나는 시간이죠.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 보물섬입니다. 자, 구리 보물섬에는요, 예. 아, 우리 아유, 영암 사장님. 아, 이렇게 반가우신, 우리 영암 사장님인가요? 아닌가요? 영암 사장님 맞으시죠? 아유, 예, 우리, 누구신가 했네. 아유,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아유, 여기서 뵈니까 더 반갑네요. 네네네. 아니, 뭐, 오토바이 하는 알아서 하시죠. 네네, 알겠습니다. 아, 우리 영암 사장님 오셨네. 옆집에 사시는 우리 사장님이 오셨습니다. 자, 구리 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 있죠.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입니다. 아, 도초를 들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아, 두 번째 코너는요, 엑스표를 콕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구리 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분들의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내가 찾은 보물송입니다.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 있죠. 자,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겠습니다. 자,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플레이스토어 어플 클릭하신 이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시고요. 누구나 그냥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방송 제 얼굴 위, 그리고 이제 편집이 되면 아래에도 표시가 되는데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여러분들 참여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를 검색하셔서요. 친구 맺기 하시면 더 편하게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요것도 어렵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 핸드폰 문자로 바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010-2187-2902, 010-2187번에 2902번으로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010-2187-2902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노래 한 곡 더 듣고요. 여러분들 우리들의 본격적인 보물향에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장나라의 겨울일기였습니다. 우리 학창시절 일기장에 일기를 쓰는 것이 정말 쉽지 않았죠. 특히나 이 방학 내내 일기장을 쓰지 않고 있다가 한 번에 몰아서 쓰게 되면요, 무슨 요일에 해가 밝았는지, 비가 왔는지, 눈이 왔는지, 구름이 꼈는지를 또 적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어서, 그 예전에 그 아버지께서 그 철을 우리 신문을 좀 해놓으셨는데 그 철해놓은 신문 그 일기예보 이걸 이렇게 찾아서 <laughs> 보기 바빴던 그 시절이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요즘은 정보화 시대여서 검색만 하면 다양한 정보의 날씨를 각 지역마다 알 수가 있죠. 이렇게 좋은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지난 날보다 일기 쓰기가 더 쉽지 않아졌습니다. 예, 그래도 이번 겨울에는 이 행복하고 따뜻한 추억이 남는 그런 일기들이 많이 많이 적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구리보물섬 첫 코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 돛을 올리고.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입니다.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 소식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자, 구리시 노인장애복지과에서는요, 2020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봉사활동 참여자 모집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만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가 함께할 수 있는 공익활동으로 꽃실버 보육교사, 도시 모니터링, 지혜나눔 강사, 버스 정류장 지킴이, 지역센터 서포터즈, 그다음에 시니어 복지 지원단, 스마일 도서관 사업 내용이 함께하고 있고요.
만 60세 이상 사업 특성 적합자가 할 수 있는 노인주간보호센터 도우미, 실버인지 강사, 무료급식 도우미, 모니터링 사업 내용이 또 이렇게 또 함께합니다. 모집 기간은요, 2019년 12월 13일 금요일, 예, 내일까지이고요. 활동 기간은 2020년 1월부터 12월 달까지 함께하는데요. 사업 내용에 따라 기간이 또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구리 실버 인력뱅크 031-553-6598, 031 553번에 6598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시립도서관에서는요, 인창동 작은 도서관 임시 휴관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인창동 작은 도서관 바닥공사로 인해서요, 이용 제한과 공사에 따른 분진, 소음 발생 및 이용자 안전 문제로 2019년 12월 13일 내일까지 휴관을 하게 되는데요. 도서 상호 대차 그리고 도서 대출 및 반납이 어려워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인근에 있는 토평 도서관이나 교문도서관, 인창도서관 및 구리시 관내 작은 도서관을 통해서 반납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그 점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바닥공사가 지연이 될 경우 휴관일이 연장될 수 있다고 하니까 가시기 전에 인창동 작은 도서관에 전화를 문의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031-550-2852, 031-550번에 2852번에 문의를 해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NWS 내외방송에서는요, 소상공인 살리기 특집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고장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준비한 방송인데요. 신청 대상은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새로 오픈하는 소상공인 분들 누구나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현장 리포트를 통해서 영업장의 소개 및 상품 소개, 그리고 영업장의 위치를 화면에 담아내고 있는데요. 방송에 참여하고 싶은 소상공인 분들께서는요, 1544-9741, 1544번에 9741번 NWS 내외방송 소상공인 살리기 담당자에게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노래 두 곡 듣고요. 다음 코너로 여러분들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노래 두 곡 듣고 다음 코너 갈릴게요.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양하영의 촛불 켜는 밤, 그리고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정태춘 박은옥의 봉숭아였습니다. 자, 요즘도 이 손톱에 봉숭아물 들으신 분들이 계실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예전에는 남자든 여자든 이 봉숭아물 들이기가 유행이어서 저 또한 그 새끼손가락에 봉숭아물 들였던 추억이 있습니다.
24절기인 소만의 봉숭아 물들이기를 해서요. 첫눈이 오는 날까지 손톱에 봉숭아물이 남아있으면 첫사랑을 만나게 된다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뭐 이러한 이야기들이 겨울을 날 수 있게 하는 그런 힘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지만요. 요즘에는 뭐 손톱을 치장할 수 있는 네일 아트 매장이나 이 우리 네일 손톱에 관련된 이런 상품들이 많이 있어서 뭐 절기와 계절 상관없이 손톱 관리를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첫사랑 만나기가 오히려 더 수월해졌을까요? 아니면 뭐 수월하지 않아졌을까요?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요. 저도 뭐 손톱 관리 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습니다. 자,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기 위해서는요. 스마트폰에 구리전통시장 검색을 하셔서요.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겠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한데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010-2187번에 2902번으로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010-2187-2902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반짝반짝 보물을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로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엑스표를 콕 찍어라. 구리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콕콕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들의 보물들을 자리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엑스표를 찍어볼 곳은 추위로 움츠러지는 몸과 마음의 기운을 듬뿍 넣어줄 수 있는 싱싱한 생삼겹살과 다양한 고기들이 아주 아주 맛있게 익어가고 있는 단빈의 생고기입니다. 단빈의 생고기는 구리전통시장 중앙 아케이드가 설치된 12구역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구리전통시장 12구역은요. 제가 진행하고 있는 라디오 부스를 기준으로 해서 위 왼편에 이어진 6구역을 쭉 올라가다 보시면 사거리가 나오는데 그 사거리에서 직진하게 되시면 12구역이 나오게 됩니다. 자, 한 50m 정도 올라가시면 왼편에 자리 잡고 있는 단빈의 생고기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단빈의 생고기에서는요, 생삼겹살과 갈매기살 각각 200g에 14,000원, 그리고 항정살 200g에 15,000원에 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수구레 전골이 또 판매되고 있는데요. 전골은 대짜에 4만원, 중짜에 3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맛있죠, 수구레. 또한 닭요리에는요, 토종닭 볶음이 55,000원에, 그리고 토종닭 백숙은 6만원에 또 판매되고 있습니다. 마백숙도 있다고 하는데요. 마백숙은 미리 또 예약을 해주셔야 한다고 합니다.
생삼겹살, 갈매기살, 항정살, 전골 닭 요리 이외에도요, 치마양지, 치마살, 토시살, 살치살, 네, 차돌박이, 예, 는 200g에 38,000원에 또 이렇게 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육회는 200g에 30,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열을 해드리자면 직접 가보셔서 확인하시는 게 더 또 빠르시고 좋겠지요. 아, 왜냐면요, 여러분들 가시면요, 고기의 맛을 비롯해서 밑반찬이 나오는 것들 너무나도 너무나도 좋고 맛있습니다. 그리고요, 여사장님의 서비스 너무너무 좋으시죠. 그래요. 그런 거 모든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직접 가보시면. 자, 그나저나 경기가 정말 힘든 상황이죠. 그래도요, 사장님께서는 고집하시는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여사장님께서 또 이렇게 또 함께하고 계신 남편께서 직접 재배하신 야채와 식재료를 공수해오고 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식자재 외에 다른 식재료는요, 국내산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찾아주신 고객분들은 딱 와도 아, 그렇구나, 이거 국내산이구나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요. 단빈에는요, 생고기 영업시간, 단빈의 생고기의 영업시간은요, 오후 3시부터 밤 10시까지인데요. 특별한 날 같은 경우 미리 예약을 해주시면요, 1시부터 또 준비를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송년회가 많은 요즘 여러분들 미리미리 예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경기는 힘들다고 하지만요, 다가오는 연말 연시 송년회는 그냥 넘어갈 수 없잖아요. 그죠? 알차고 뜻깊고 그리고 추억이 남는 송년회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바로 이곳 단비네로 오셔서 함께 보시면 얼마나 좋을지, 정말 좋을 거라 확신합니다. 송년회가 아니어도요, 한우 특수 부위를 드시고 싶은 분들이 계신다면요, 주저하지 마시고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특수 부위 중에 토시살을 너무너무 좋아해서요, 다른 부위는 잘 먹지 않은 편이지만요, 청취해주고 계신 분들은 어느 부위를 또 좋아하실지 궁금하네요. 각각 개성이 있는 그리고 좋아하시는 부위를 또 드신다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 가지 싱싱한 고기들이 준비되어 있고 정말 맛있는 또 밑반찬이 준비되어 있는 단빈의 생고기로 오셔서 원하는 부위 마음껏 드셔보는 것도 좋으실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자, 단빈의 생고기 여사장님의 신청곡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사장님께서 신청해 주신 노래는요, 알리의 서약과 조용필의 그 겨울의 찻집입니다. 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노래 두 곡 여러분들 함께 듣고 오도록 할게요. 아유, 겨울에 어울리는 노래인 것 같아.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laughs> 조용필의 그 겨울의 찻집이었습니다. 아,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알리의 서약이었고요. 자, 짧은 시간이었지만요. 호탕하게 웃어주면서 인터뷰를 해주신 그리고 노래를 신청해주신 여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은 추위로 움츠러진 몸과 마음의 기운을 듬뿍 넣어줄 수 있는 단빈의 생고기의 엑스표를 찍어봤습니다. 자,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스마트폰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셔서요. 어플 다운받으시면 되겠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 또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한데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 받고 있으니까요. 함께해 주신 분들에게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010-2187-2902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세요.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 지나서 마지막 코너이죠. 자, 내가 찾은 보물송. 자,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가 찾은 보물송의 주인공은요. 많이 다녀봐도 이보다 싸고 맛있는 갈비는 없다. 고기 무한리필의 혁신 마니갈비 갈매점 사장님이십니다. 마니갈비 갈매점은요. 구리시 갈매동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국민건강보험공단과 무아 아울렛 중간에 위치한 메이저 타워 2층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바로 옆으로 또 매장의 입구가 있어서요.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올라가시면 입구를 쉽게 찾을 수도 있죠. 마니갈비 갈매점은요. 오전 11시 30분에 문을 열어서 밤 10시 30분까지 영업을 하는데요. 다른 지점과 달리 쾌적하고 넓은 매장과 아이들이 함께 그리고 마음 편하게 뛰어놀 수 있는 키즈존이 마련되어 있어서 온 가족이 함께 오셔서 알뜰한 가격으로 맛있고 즐거운 시간을 만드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니갈비의 또 다른 장점은요. 여느 고기 무한 리필 매점과 달리 주력이 수제갈비 그리고 쫀득살 두 가지가 이렇게 두 가지뿐입니다. 고기의 품질이 너무나도 좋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마도 고기 무한 리필 좋아하신 분들이시라면 뭐 확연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저 또한 이 고기 뷔페 너무 좋아하는데 다른 곳에 가면은 다양한 뭐 진짜 무슨 고기인지도 모르는 그런 고기들이 한 막 수십 종이 있으면 제가 먹기도 참 힘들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단 두 가지니까 여러분들 품질이 너무 좋더라고요.
자, 그리고요, 이런 품질의 성인 1인 13,000원, 예, 그리고 8세부터 13세는 10,000원, 30개월부터 7세는 5,000원의 이 가격으로 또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도 알뜰한 가격으로 측정 구성이 되어 있지요. 아우, 정말 또 가고 싶네요. 자, 그리고 샐러드바에서 다양한 밑반찬과 맛있는 푸딩을 또 담아 드실 수 있고요. 공깃밥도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와우, 정말 안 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요, 주력인 수제갈비와 쫀득살, 이걸 또 직접 담아 드실 수 있습니다. 뭐 다른 데서는 막 다른 곳에는 저기요 고기 한 번 더 주세요 그러면 이제 쟁반에 또 주시고 하시는데, 여기는 여러분들이 드실 만큼 또 담아 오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아, 그런데 좀 아쉬운 게요. 아, 2시간 이내에 또, 예, 지금 이렇게 드실 수 있다는 거, 2시간 이내에 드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 다른 곳에 물어보니까 뭐 1시간 반, 뭐 다른 곳은 뭐 그렇다고 그러시는데 여기는 2시간이라고요. 예. 자, 그리고요, 고기를 굽는 숯불 또한 정말 좋은 품질을 사용하기 때문에요, 숯불에서의 그름이나 분진이 잘 올라오지 않더라고요. 아, 그리고 고기 이외에도 마니갈비의 맛으로 정말 짱인 김치 자그리하고 된장찌개가 큰 용기에 담겨져 나오고 있어서 정말 푸짐하고 맛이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그 푸짐함 못지않게 계란찜 또한, 야, 산봉우리가 우뚝 솟은 것처럼 푸짐하게 나오는데요. 한번 맛보시면 아주 끝내주실 거라고 생각이 드십니다. 푸짐하게 고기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 중에 양념갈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갈매동에 위치한 마니갈비에 오셔서요, 알뜰하고 알찬 가격으로 품질 좋은 양념갈비를 드셔보셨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마니갈비 사장님의 보물송도 안 들어볼 수 없잖아요. 아, 사장님께서 뽑아주신 보물송은요, 두 곡을 준비했는데요. 가비엔제이의 해바라기하고요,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입니다. 가비엔제이는 제니, 건지, 서린으로 구성된 3인조 R&B 그룹이죠. 이전 구성원은 장혜민, 장희영, 미스티, 노시연이 있었는데요. 이제 멤버가 새로 교체되면서 제니, 건지, 서린으로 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지 가비엔제이의 이름, 예, 한자에, 그리고 그 다음에 여러 그 이니셜로 또 함께하고 있는데, 가비엔제이, 네, 이름 한자에, 가, 노래 가자와 여왕 비, 그래서 가비, 그리고 데뷔 당시 멤버의 이름이 성을 따서 노시연의 N, 그리고 정혜민의 J를 따서 만든 것이라고 해서 가비엔제이라고 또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자, 해바라기는요, 2010년 가비엔제이 4집 앨범 수록곡이자 타이틀곡이죠. 해바라기 같이 오로지 한 곳을 바라보겠다는 강한 의지가 담긴 노래로서 써니사이드의 랩 또한 함께 듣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여러분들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폴킴은 본명이 김태영으로 1988년 2월 광주광역시에서 태어나게 되지요. 스타 오디션 위대한 탄생 3에 출연해 처음으로 방송에서 이름을 알리게 되고 2014년 디지털 싱글 앨범 커피 한잔 할래요로 데뷔하게 됩니다. 이후에 모든 날 모든 순간 그리고 비 두 곡이 많은 아이돌 가수들 커버로 화제가 되면서 차트에 또 롱런을 하고 있는 그런 또 가수이죠. 폴킴은 엄청난 히트곡이 아니면 달성하기 힘든 멜론 하트 20만 이상 곡 모든 날 모든 순간 너를 만나 그리고 비 등 무려 3개씩이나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오늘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 이렇게 보물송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보물송 가비엔제이의 해바라기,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 여러분들 함께 보물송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오실게요. 모든 날 모든 순간 해바라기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죠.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우리 신청을 해주신 또 노래입니다. 언제나 늘 저희에게 신청곡을 해주시는 형님이시죠. 예, 멋쟁이 남자분, 예, 형님 김용님의 부처 같은 인생 듣고 오셨고요. 감사합니다. 자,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 그리고 처음에 들으신 노래는 가비엔제이의 해바라기 들으셨습니다. 많이 다녀와도 이보다 싸고 맛있는 갈비는 없다. 고기 무한리필의 혁신 마니갈비 갈매점 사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 코너 여러분들의 절실한 참여가 있어야 더욱더 멋지고 빛나는 코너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이제 헤어질 시간이 다가왔네요. 그래요. 오늘 마지막 곡 준비를 했는데요. 이번 주가 지나면 이제 크리스마스가 우리 곁을 또 성큼 다가오겠죠. 예, 아마도 이 겨울의 꽃은 크리스마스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애석하게도요, 25일 날이 수요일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26일 날 또 이 크리스마스 방송 못 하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여러분들 다음 주죠. 다음 주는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곡 들으실 노래는 칠공주의 러브 송이 준비되어 있네요. 러브 송인데요. 15년 전에 칠공주의 러브 송이 나왔지요. 예, 지난 모 방송사의 그 방송을 보니까 폭풍성장한 칠공주를 또 볼 수 있었는데요. 아, 너무나도 반가웠습니다. 아마도 이 많은 분들이 송년회 모임에 바빠질 요즘이죠. 그래도 이 송년회의 만남 속에서 사랑이 넘치는 그런 만남, 그리고 행복이 넘치는 그런 만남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이 노래 들으시면서 사랑 넘치는 그런 만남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보다 제일 중요한 건 건강이죠, 여러분들. 예, 감기들 모두 조심하시고 건강 챙기시면서 여러분들 한 주 또 열심히 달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곡 들으시면서 목요일 1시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영차 어기여차 고맙습니다. 사장님 고생하세요. 네, 네, 고마워요.